제네시스가 신형 지브이육십을 출시했습니다. 전기차 핵심 사양이 업그레이드 됐는데요. 자세한 내용 함께 살펴보시죠. 제네시스는 육 일 신형 지브이육십 판매를 시작했습니다. 신형 지브이육십은 부분 변경 모델입니다. 신형 지브이육십은 외관 디자인 변화와 새로운 사양 탑재가 특징인데요. 가격은 세제 혜택 후 기준 육천사백구십만 원부터입니다. 스탠다드 에이더블유디는 육천팔백오십일만 원, 고성능 퍼포먼스 트림은 칠천이백팔십팔만 원입니다. 제네시스는 가격 인상폭은 최소화했다고 설명했는데요. 실제로 스탠다드 인상폭은 구십만 원 미만입니다. 퍼포먼스 트림은 오히려 가격이 구만 원 낮아졌습니다. 신형 지브이육십 외관은 아주 조금 변경됐습니다. 전면부 헤드램프에 엠엘에이 기술이 추가됐습니다. 또한 범퍼 디자인 변화를 통해 스포티함이 강조됐습니다. 측면부 휠 아치 cladding은 차체 컬러와 동일하게 맞춰졌고 신규 휠이 도입됐습니다. 후면부 skid plate도 차체와 같은 컬러로 도색됐습니다. 실내는 크리스탈 스피어 변속기 등 기존 디자인을 바탕으로 이십칠 인치 통합형 와이드 디스플레이, 그립감이 향상된 쓰리 스포크 steering wheel, 센터 콘솔 알루미늄 내장재 등이 적용됐습니다. 신형 지브이육십에는 사 세대 배터리가 탑재됐습니다. 배터리 용량이 기존 칠십칠 점 사 킬로와트아워에서 팔십사 킬로와트아워로 늘었습니다. 주행거리는 최대 사백팔십일 킬로미터로 증가했습니다. 개선된 배터리 컨디셔닝 모드와 새로운 음성 인식 시스템, 스마트 회생 제동 삼 점 영, 스트리밍 서비스도 추가됐습니다. 신형 지브이육십은 후륜 서스펜션 hydro bushing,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의 전후륜 쇼크업소버 밸브 튜닝 등 승차감과 거동 안정성이 향상됐다는 것이 제조사 측 설명입니다. 또한 후석 및 적재 공간 흡차음재 보강, windshield 전방 실링 구조 변경 등 실내 정숙성도 높아졌다네요. 가상 사운드에는 육 기통 엔진음이 구현됐습니다. 퍼포먼스 트림은 가상 변속 시스템, 히든 드리프트, 전자식 차동 제한 장치 등을 탑재했습니다. 신형 지브이육십의 상품성은 좋아 보이는데요. 여전히 디자인은 호불호가 갈릴 것 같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